안녕하세요, 펌프펀 홀더 여러분. 제가 지금 어렵게 정보 알아와서 빠르게 펌프펀 코인 짚어드리겠습니다. alt들이 한 번씩 대폭 상승할게 펌프펀 고점에서 급락한 후 아직 한 번도 제대로 안 올렸거든요. 자, 이제 그럼 세력들이 개미 다 털고 한 번 올릴 텐데 어렵게 정보 알아온 결과 펌프펀 코인을 제일 먼저 올린다고 어렵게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지금 제대로 정보 알고 가지 못하면 만원이 백 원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타점 제대로 못 잡으면 눈 깜빡였더니 내 돈 다 사라질 거예요. 오늘 보시는 가격 다음 주엔 절대 못 볼 겁니다. 펌프펀 무조건 이번 일주일이 가장 중요한 시점일 거고요. 제가 알아온 정보에 의하면 지금부터 엄청나게 올라줄 거고요. 훨씬 더 간 다음에 다 뺄 거라고 합니다. 펌프펀으로 이제 엄청난 수익으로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 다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 alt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 그리고 지금이 딱 그 타이밍이었다. 펌프펀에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이런 alt들은 사실 눈치게임이 아닙니다. 철저한 정보력 싸움이에요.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 다 복구를 하고 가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무조건 지금 아니면 답도 없어요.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 이게 alt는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해야 해요. 괜히 코인 칠 년 했다 팔 년 했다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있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절대 힘들게 안 하고 쉽게 할 방법이 있는데 굳이 손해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 제가 어렵게 알아온 정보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목표가 자료들 공유드릴 건데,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오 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특정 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펌프펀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추가적으로 긴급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이 코인으로 졸업까지 가능한 급등할 코인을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도구부터 소개할게요. 이더스캔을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해 들어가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쉽게 생각하면 고래와 세력의 지갑 움직임을 추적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매집량을 확인할 때 가장 자주 쓰는 곳입니다. 자, 그리고 이더스캔에서 최근에 제가 밤새 모니터링을 하면서 수상한 지갑 하나를 발견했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이 지갑인데 최근 들어 매집이 매우 공격적입니다. 종목명은 아직 공개하지 않겠지만 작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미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된 코인입니다. 지갑 주체 이름을 확인해보니 비탈릭 부테린 쪽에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몇십 개 수준이 아니라 무려 조단위 규모로 찍히고 있어요. 개미의 추적을 피하려는 듯 지갑 주소를 쪼개서 분산 매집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까지도 꾸준히 담는 모습이라 다음 주에 강하게 쏘아 올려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 코인은 함께 대응할 계획이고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진입을 하시면 바로 코인 졸업하실 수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해당 정보 나눠드릴 건데요. 코인 졸업할 폭등 코인의 이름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세력들이 노리는 목표가 범위도 깔끔하게 정리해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공유드릴 텐데 화면을 보시면 영상 하단에 구글폼 링크를 눌러 졸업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코인 이름과 원본 캡처 이미지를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폼에 연락 가능한 번호도 함께 남겨주시고 신청이 완료되면 다음날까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릴 거고 말 그대로 쿠팡 로켓 배송처럼 신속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문자 수신을 위해 휴대폰과 메시지함을 꼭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블러 처리 없는 원본 이미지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더스캔에서 매집 코인을 찾는 방법도 단계별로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에 구글폼 링크를 클릭하셔서 졸업 두 글자만 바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한테 바로 신청했다고 알림이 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지켜봐 주시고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